S Y L. 안녕하세요 여러분, 낮술하는 여자 루시입니다. 오늘 두 번째 낮술 라이브. 오늘의 메뉴는 제가 직접 만든 마라탕이에요. 제가 오늘 마트에서 장 봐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고기는 설도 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마라탕 그 얼콤장에 해서 마라탕을 만들어 보았어요. 거의 냉장고 털이를 했지. 여기 보면 쑥갓도 있고 느타리 버섯, 숙주, 고수 다 넣었습니다. 내가 만들어 먹으면 좀 더 건강해지는 기분? <laughs> 그래서 만들어 봤어요. 색깔 엄청 빨갛죠? 일부러 맵게 좀 장을 마음껏 넣었습니다. 아, 진하다. 너무 맛있다. 어제 먹은 술이 해장이 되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 술 젊은 분들은 잘 모르실 건데 바로 하이트예요, 하이트. 제가 하이트 맥주를 진짜 좋아했거든요. 왜냐면은 부산에서는 다 맥주를 하이트로 먹었었어요. 예전에는 카스보다 인기 많은 게 하이트였고 요즘은 테라, 한맥 다양하게 있지만, 그래서 하이트 마시고 싶다 그랬는데 마트에 하이트가 딱 진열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대박. 그래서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바로 준비했죠. 거품이 풍성한 하이트. 이 맛이지. 너무 부드럽다. 그리고 고량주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고맥 맛있거든요. 여러분 고맥 드셔보셨어요? 꽃향기 나는 술이에요. 고맥. 고맥을 한번 만들어 먹어볼게요. 맥주 거품 풍성하게 해서 그냥 레시피 같은 건 없지만 제 마음대로 만들어 먹어도 늘 맛있는 고맥이거든요. 그래서 고량주, 내 사랑 연태고량, 연태고량이래요. 연태고량, 연태고량 넣어서 꽃향기, 향기로워. 뒤끝도 없는 고량주 마이주 너무 좋습니다. 마이지오 이렇게 해서 약간 살짝 살짝 넣어주는 게 소맥 만들 때도 그렇고 약간 고량주 넣을 때도 살짝 살짝 이렇게 살짝 넣어주는 게 관건이더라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잘 고생하셨고 내일만 또 고생하시면은 쉬시는 분들도 많겠죠? 저는 계속 일하지만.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번 주 한 주도 잘 살아냈습니다, 여러분. 자, 한잔 할게요. 짠! 진짜 고맥 깔끔해요. 고맥이 진짜 진짜 그 뒤끝도 없고 소맥보다 저는 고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한번 먹어볼까. 내가 만든 마라탕. <coughs> 맵긴 맵네. 약간 마라 전골 스타일로 됐네요. <coughs> 아이고, 매워. <coughs> 맵습니다. <coughs> 철영님 안녕하세요. <coughs> 안녕. <coughs> 철영님 안녕하세요. 와, 깜짝 놀랐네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너무, 너무 얼콤해서. 와, 씨. 보통 얼콤한 게 아닌데? <laughs> 아, 철영님 오랜만이네요. 낮술 라이브 두 번째 방송입니다. 와, 많이 얼콤한데. <laughs> 그 소림마라에 얼콤장을 넣었는데 진짜 얼콤하네요. 와, 좀 빡세게 얼콤한데 제가 3스푼이나 넣었거든요. 아, 그래도 맛있다. 자, 고맥 한 잔 더 갑니다, 여러분. 고맥, 고맥, 고맥. 몸 괜찮아요? 저요? 아까 너무 얼콤하게 만들어가지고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laughs> 철영님 환영합니다. 짠! 오랜만이네요, 진짜. 소통 방송 이래서 필요한 거야. 철영님은 오늘 뭘로 달리시는 거예요?
맛있다. 맛있구냥. 냉털 마라탕. 기분이 좋아. 소맥이야. 철형님 안주 뭐예요? 안주 뭐 먹어요, 철형님? 우리 샬롬 보살님 안녕하세요. 오. 히히히. 오늘 또 그때 첫날 지켜주신 또 샬롬 보살님 또 오셨고, 또 예전부터 이제 제 방송 봐주시는 철형님도 오셨어요. 샬롬 보살님, 나 어제 마라탕 만들어서 오늘까지 먹었는데 대박. 샬롬 보살님은 저랑 뭔가 그 주파수가 그 통하는 게 있어. 그게 너무 신기하다. 아, 나 진짜 중국에 술 마시러 가고 싶다. 진짜 중국에서 술 마시면 진짜 재밌는데. 짠, 철형님 짠. 마라탕. 푸주도 살려다가 요즘 어릴 때 하도 푸주를 많이 먹어가지고 푸주가 좀 질린 거예요. 그래서 안 샀어. 어릴 때 막 분모자도 진짜 많이 먹고 냉면도 많이 먹었는데, 냉면이란다. 그 당면. 그래서 오늘은 좀 야채 위주로 했습니다. 오늘은 냉장고에 남은 기름빠시 정리해야겠네요. 남은 술 정리. 남은 술 정리를 기름빠시라고 하는 거예요? 웅나인가? 내가 오늘 기름빠시 한다 이렇게 한가? <laughs> 네, 오늘 기름빠시 하는 날이다 얘가 이랬는데 멋진 말 같은데, 냉장고 정리하는 날, 냉장고 술 정리하는 날. 나 그럼 써먹어야겠다. 뭐해? 친구들이 뭐해? 이러면 나 기름빠시 하지 이러면서. <laughs> 내가 오늘 기름빠시 했다. 난 늘 기름빠시 해가지고요. 하이트는 진짜 술이 예쁜 것 같아. 이 느낌 보세요. 와, 하이트. 롯데마트 사랑해요. 하이트를 들여놓다니. 오늘 롯데마트 기름빠시 한다 했다면서. <laughs> 짠! 맛있어요.
요즘 소맥이는 켈리 맥주가 괜찮은 듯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켈리 <clears throat> 살까 하다가 갑자기 옆에 하이트 있는 거예요. 추억의 하이트. 하이트 아시죠? 부산 사람들 예전에는 다 하이트 마셨거든? 근데 진짜 신기하게 내가 며칠 전에 아, 부드러운 하이트 맥주 마시고 싶다 했는데 서울에 파는 데가 없잖아요. 그랬는데 오늘 롯데마트 가니까는 하이트가 한 켠에 싹 진열돼 있대. 그래가지고 샀는데 오, 너무 부드럽네요. 철영님 오래된 술친구 만나서 좋아요. 그러니까 저 그래도 기억 잘하죠. 딱 오셨는데 오랜만에 오셨네요. 이렇게. 철영님 반갑습니다. 앞으로 매주 방송을 할 테니 외로워하지 마세요. 수다 떱시다. 전 오늘 안주는 오이입니다. 아씨, 오이에 쌈장? 그게 소주에 술술인데 말해 뭐했는데? 오이에 쌈장 그 미치지. 응? 그런 당근 스틱. 그게 짱이지 사실은. 근데 진짜 친구랑 오이랑 당근만 있어도 소주 한 3병 먹는다. <laughs> 근데 진짜 사람들이랑 같이 먹으면 안주가 그닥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얘기랑 재미가 이제 소재니까. 근데 혼자 있으면 좀 이렇게 차려 먹지. 오이나 귤이 수분이 많아서 안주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포장마차에서 귤을 안주로 그렇게 주잖아요. 그때 되게 기분 좋아. 귤 줄 때. 칼몬드도 추천. 그것도 괜찮죠. 고맥이랑 칼몬드 어울릴 것 같다. 짠! 여러분들 한잔합시다. 오늘 이렇게 또 기억해 주시고 방송 봐주시고 하시는 분들 늘 감사합니다. 이제는 진짜 약속 지키면서 여러분들께 소통하는 그런 유튜버가 돼볼게요. 짠! <laughs> 직업이 뭐야 하면 저 유튜버요. 이렇게 할 수 있는 날이 올 때까지 짠! <laughs> 너무 맛있다. 저는 식자재 중에 쑥갓이 왜 이렇게 맛있지? <laughs> 쑥갓을 너무 좋아해요. 쑥갓이 쑥인가? 쑥처럼 생겼던데 쑥의 갓? 맛술 컨셉으로 촬영하시는 여자 유튜버들 몇 명 있던데, 그러니까 초반에는 없었어요. 제가 그러니까 낮술하는 여자라는 닉네임을 제가 고유하게 가질 수 있었겠죠? 그런데 그때 열심히 안 해가지고 내가 도태됐잖아요. <laughs> 이제 헤어지지 마요. 네, 철영님 우리 헤어지지 마십니다. 리철혁 동무. <laughs> 헤어지지 맙시다. 근데 진짜 이렇게 기다려준 사람들 보면 너무 감동적이에요. 아, 이게 사는 맛이구나. 이게 방송하는 맛이구나. 진짜 너무 마음이 따뜻해. 또 내 그 힘든 시절 떠올리면서 그때 생각하고. 근데 진짜 낮술 광고 하나 찍는다. 일단 다들 술꾼 같음. 진짜 아침 7시면은 눈 뜨자마자 진짜 그때는 청담동 조그만 데 살 때 창문 보면서 소주를 기울였던 게 난데. 그래서 난 낮술하는 여자인데. <laughs> 한잔합시다. 감사해요. 나는 이렇게 참 이러니까 사람이 보물인 거야. 어떻게 사람이 말을 이렇게 예술적으로 표현하실 수 있죠? 맞아. 그런 사람들은 당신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나도 누군가를 <clears throat> 위로해주고 싶고 응원해주고 싶고 그럴 때는 이런 말 해야겠다. 그런 사람은 당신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당신을 알잖아요. 감사해요. 한잔 합시다. 짠! 아, 마음이 너무 훈훈하다. 우리가 저번 낮술 라이브 때도 그랬지만 참 좋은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근데 난 진짜 이것도 주파수가 통한 건지 다 좋은 사람들밖에 없어서 너무 감동입니다. 난 진짜 예쁜 얘기만 하고 싶고 약간 정직하게 살고 싶고 그런 걸 좀 추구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맑고 아름다운 얘기하는 거 너무 행복해. 진짜 막 건강한 가운데 조금 안 불건강하고 싶어서 소시지 샀어요. <laughs> 근데 소시지 제일 맛있네요. <laughs> 원래 술 좋아하는 사람은 마음 착해요. 맞아. 술은 못 먹는 것보다 마실 줄 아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저번에도 말했지만 술 없었으면 제가 이 인생을 어떻게 버텼을까. 맞아. 문효가, 오, 우리 효구님도 오랜만에 V 하면서 나타나 주셨네요. 환영합니다, 여러분. <laughs> 아, 나 이렇게 행복할 일이야? 미쳤다. 오늘 하루 진짜 빡셌는데 너무 행복한데요? 또 이렇게 또 모여주시고 이렇게 하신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아름답고 마음이 너무 든든하다. 이 든든하다는 기분이 이런 거구나. 딴따라 생활을 했었다 보니 술이 술이 맞아요. 저도 딴따라 생활을 했어가지고. 딴따라 이꼬르 술 아니겠습니까? <laughs> 재밌는 딴따라 세계죠. 자, 짠! 반갑습니다. 짠! 우리 또 효근님 환영합니다. 짠! 와, 나 너무 행복한데? 근데 진짜 너무 행복하네요.
나훈아의 기장 갈매기 느낌 방송임. 뭐야? 그게 무슨 말이지? 나훈아의 기장? 기장 갈매기? 기장? 기장군? 맞나요? 몽탄 빈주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Hi hi. 우리 그럼 노래도 듣고 이렇게 할까? 저 어플 있거든요. 스포티파이. <laughs> 노래 들을까요? 진짜 있네. 바닷가 소리나. 여기는 해운대가 하면서 여기는 여러분 서울입니다. 서울 서초구인데 나훈아 옹님의 기장갈매기 신곡이에요. 오, 나훈아님 멋있다.
기장 갈매기다.
내가 바로 진짜 멋있다. 힙하다. 와, 너무 섹시하다. 와, 나도 이렇게 나이 들고 싶어. 이렇게 했어요, 방금. 자, 저는 이제 고량주로 가봅니다. 짠! 아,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감사합니다. 짠!
But it's complete when I wore a younger man's clothes.
아, 분위기가 너무 좋다.
Who never had time for a wife. And he's
하모니카. 뭔가 내가 뮤직바를 운영하는 것 같아요, 지금. 와, 감사합니다. 셜보살님. 방금 들었던 노래는 빌리 조엘의 피아노 맨이고요. 알고는 있었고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또 가사를 보면서 저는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뜻을 잘 알지는 못하지만 완벽하게 이해는 못하지만 굉장히 훈훈하고 따뜻했습니다. 요 분위기 그대로 청사포 바닷가로 옮겨갔으면 좋겠네요. 아, 청사포 바닷가 가고 싶다. 저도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 LP 300장 정도 있어요. 가끔 비 올 때 들으면 죽이지요. <gasps> 진짜요? 진짜 술이 없어도 인생이 힘들었겠지만 음악이 없었으면 더 힘들 것 같아. 이 노래가 빌리 조엘이 처음 뮤지션을 꿈꾸고 상경했을 때 바에서 피아노맨으로 일할 때 <gasps> 직접 경험을 노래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쩐지 이 분위기에서 한 잔 짠! 너무 행복합니다. 저도 유튜브를 이렇게 하던 날을 기억하면서 노래를 만들 수 있는 날이 올까? <laughs> 짠!
제 노래 듣고 싶은 분 계시면 신청해도 돼요. 여러분. 10시 이후에 고성방가는 금지된 아파트라서 내 때문인가? 엘리베이터에 적혀 있더라고요. 10시 이후에 고성방가는 자제해주세요 이라대. 그래서 그 전까지 노래할 수 있어요. 9시 59분까지 가능. 내 때문인가 싶더라고. 그냥 허심탄회한 얘기 다 하고 그냥 같이 술 마시고 이렇게 하는 방송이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 함께 좋은 술자리 공간 만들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 그리고 생목으로 노래 부를 수 있으니까 신청해주세요, 여러분. 마이크 준비됐습니다. 마이크 준비 완료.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요즘 재밌게 사니까 짠! 와, 너무 좋았어요. 와, 고이네. <laughs> 스트레스 풀린다니까? It's my life. It's my life. It's my life. 와, 본조비의 It's My Life였습니다. <laughs> 너무 음악이 맛깔나고 기똥차서 와, 대박입니다. 그 상투 돌리기를 하고 <laughs> 네, 목뼈 조심. 아, 근데 한번 이렇게 흔드니까 목이 더 되려 시원해졌는데요. 계속 컴퓨터 하고 이러니까 목이 굳어졌는데 완전 시원해졌어요. 그래서 다 락이랑 헤비메탈을 왜 듣는지 잘 알 것 같아요. <laughs> 해드린 good shot. 한잔합시다. 짜자잔 짠.
예전에 제가 오늘 방송에 나갔을 때 양재진 원장님이 얘기를 해준 게 있거든요. 저는 업무 과부하가 됐을 때, 그때 저는 집에서 업무를 봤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얘기해 주시면서 사무 공간과 일하는 공간은 분리되어야 한다. 그래서 지금 사무실을 계속 이제 나가는데 되게 달라요. 진짜 일과 그 공간 분리돼야 정신적으로 편하더라고. 짠. 보안 앱이 몇 개나 돼요. <gasps> 그렇군요. 사진도 못 찍고 다 차단. 아, 맞아, 맞아. 내가 그거 어디서 들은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렇다네요. 맞아. 참 진짜 세상에는 다양한 직업이 있고 여러 가지 사연이 있고 나이 들수록 인생이 왜 이렇게 재밌노? 맞아요. 진짜 집은 쉬는 공간으로. 그리고 지금 집이 막 그렇게 넓진 않은데 방이 3칸이거든요. 다 공간을 따로 두니까 너무 좋아요. 진짜. 딱 잠은 잠만. 딱 쉬는 데 쉬는 것만. 하니까 와, 이 공간 분리가 사람한테 이렇게 안정적인 거를 주는구나 싶더라고요. 진짜 뭐니 뭐니 해도 뭔가 마음과 정신이 건강해야 돼. 우리 건강을 첩시다. 남은 술 정리할 때는 술이 모자라네요. 기름빠신가? 그거 다 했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요걸로 마무리하고, 저도 거의 술을 다 먹었거든요. 마무리하고 다음 주 또 만납시다. 너무 좋습니다. 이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한잔해요. 이 열정 짠. 감사합니다. 재밌디. 근데 이렇게 살면은 진짜 결혼 못한다니까. <laughs> 너무 사실 혼자 살아도 할 게 많음.
갈래 했는데 한 병 다 마시고 갈게. 우리 꾸기님이 또 대리 부르시고 밖에서부터 봐주시는 게 감사하잖아. 응. 진짜 프로가 아닐 때 되게 분주했던 것 같아. 쉬는 것도 쉬는 것답게 못 쉬었고. 근데 지금은 쉴 때는 아주 확실하게 쉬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딱 빡세게 일할 수 있지. 한잔합시다. 근데 요즘 좀 못 쉬었던 게 저는 찜질방 가가지고 딱 지지고 세신하고 마사지 받는 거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없다. 예전에는 어떻게든 그 시간을 만들어서 하는 게 힐링이었는데 이 방송이 저한테 어떤 의미냐면 그 찜질방에서 마사지 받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마음 마사지 받는 거지. 힐링 요일. Stand by me. When the night, stand by me. Stand by me.